청년 농업인 단체 사에이치에서 지금 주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소소마켓이라는 단체고요. 그 경기도 청년 농업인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농업인분들도 저희 마켓 참여해 주셔서 농산물 잘 판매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마켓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쑥개떡인데 팔로우 매줘, 매줘주세요. 네. 육천 원. 네. 어머니 오늘 게시야. 주민들하고 저희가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마켓을 통해서 또 저희 매장을 홍보할 수 있어서 좋고 또 많은 분들과 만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소소마켓 굉장히 고맙죠, 저희들한테.
주로 참여하고 계시는 건 청년 농업인분들이 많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다른 이제 지역에서도 지금 뭐 메밀묵이나 떡 이렇게 만드시는 다양한 농산물 가공식품 만드시는 대표님들 같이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부모님 거 저희가 물려받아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자주 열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또 청년들도 또 이렇게 일자리가 있어서 좋죠. 젊으신 분들이 농사를 지어서 먹거리 이렇게 만든 게 좀 좋다고 생각해요.
농사 처음 지으면은 나중에 이제 농산물 어떻게 판매할지가 제일 고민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 농업인이 뭐를 팔겠다 그러면은 그건 어렵고 지원도 받기 힘들지만, 농업인분들이 이렇게 여러분들 모이셔서 같이 판매하려 그러시면은 이런 기회는 도움받을 수 있는 이게 지원 정책도 많고 기회도 많거든요. 그래서 농업인분들이 좀 이런 좋은 기회가 있다는 거 이제 많이 자꾸 알게 되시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판매하거나 다른 쪽에 오프라인 판매하시면 수수료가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원들 통해서 저희가 온라인, 오프라인 다 이제 수수료를 좀 절감해서 판매할 수 있는 거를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거 같이 판매하면서 농가 수익 올리자는 차원에서 하게 됐고, 목적이 이제 잘 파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잘 팔자는 차원에서 모이게 됐으니까 과정이 준비할 때 다들 즐겁게 잘 으쌰으쌰해서 잘 되게 준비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잘 재밌게 즐겁게 잘 장터 진행하고
가장 좋은 점이 도시랑 가까이 있다 보니까 온라인이 요즘 많이 발달했잖아요. 온라인상에다가 올려, 올렸을 때 즉각적인 반응이 굉장히 좋으세요. 마치 서울 바로 옆에서 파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 그래서 직거래가 어느 정도 좀 활발하게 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책임지게 되는 이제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 다 참 대단하신 것 같고, 이렇게 그런 결심하게 된 만큼 이제 이렇게 농산물 좋은 거 생산하는 게 되게 의미 있고 보람된 일인 것 같습니다. 주변 농업인 분들이랑 같이 계속 더 좋은 농산물 짓고, 이제 당연히 이제 가격도 이제 잘 하기 위해서 좀 농업 규모도 더 이제 많이 늘려야겠고요. 근데 농업 규모 늘리면서 이렇게 주변 농업인 분들이랑 잘 협업해서 앞으로 품질 관리 잘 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가격으로 소비자분들한테 농산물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이제 기술도 개발하고 농지 규모도 늘리고 이런 부분 같이 고민하려고 합니다.
내가 농사를 직접 해서 먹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매주 토요일마다 오려고요. 이 주 둘째, 넷째 오려고요.
이제 농사를 이제 좋은 과정을 통해서 농사를 짓고, 이제 저희가 농사 지은 거를 뭔가 특색 있게 이렇게 제품을 만들면 좋은 판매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주변에 인구 밀도 높은 지역도 많고 판매 기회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게 경기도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농수산진흥원도 그렇고 기관들에서 워낙 농사를 어떻게 짓고 어떻게 홍보해야 되는지 교육을 잘 해주세요. 그래서 그런 기관들 좋은 지원이랑 교육들 잘 받으시면 충분히 좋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